안녕하세요 여러분, 저는 징징몽TV의 징징몽입니다. 자, 제 옆에 누구인지 모르겠는데 제 옆에 지금 구독자분들이 있거든요. 제 옆에 제가 여기 구독자분과 함께 같이 가볼게요. 자, 제가 파티 한번 보내볼게요. 네, 코리아 TT, 코리아 TT 초대 보냈고요. 네, 이제 2대 매치 들어갑니다. 자, 2대 매치인 거 알려드리도록 할게요. 네, 이제 시작할 것 같습니다. 자, 한번 들어가 볼게요. 오. <coughs> 가봅시다. 오늘 멤버들과 같이 안 찍을 거고요. 오, 뭐야, 이 친구 104레벨이네요. 교차로 갑시다, 교차로. 저 없냐. 저 못 쓸 거거든요. 뭐냐면요, 저 RPG 쓸 거예요. RPG 쓸게요, 저는. 자, 갑시다. 자, 구독자님이랑 한번 잘 팀워크 맞춰서 한번 해볼게요. 저는 일단 저격 자리로 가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있잖아요, 저희 팀은 근데 제일 아픈데요? 이야, 오! 구독자님 나이스! 따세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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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구독자님 해체해주세요. 구독자님 근데 잘하시네. 이야, 구독자님 근데 진짜 잘하신다. 오케이! 제가 죽였어요. <coughs> 한 번 더 갑시다, 구독자님. 근데 제가 저격 자리를 일단 가야 되거든요. 그래야 제가 이기도록 할 수 있는데. 오지 마. 마마. 오지 마. 오지 말라고. 깜짝아. 깜짝아. 쟤도 RPG예요. Hello.
따세. 따세. 한 명 가. 아, 죽었어. 저기 있었어. 야. 한 번 더 할 수 있잖아, 할 수 있잖아요. 할 수 있어요, 할 수 있어요. 따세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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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는 RPG를 제가 진짜 저 처음 쓰거든요. 아, 아프다. 아파, 아파. 아. 하필 화염병에 죽었어요. 오, 카타나. 뭐야, 이 사람 가방도 있어요. 자, 과연 누가 이길지 그동안 조용히 해볼게요. 이겼다. 나이스. 잘했어요. 잘했어요. 오토 아닙니다. 이래요. 네, 알겠습니다. 네, 오토 아닌 걸로 할게요. 오? 네, 전투충 나이스! 따세. 야, 이 구독자 정말로 잘하네요. 아, 따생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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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파. 한 명 가. 오. Nice Korea TT. Nice Korea EIEI. 어쩌저쩌고 코리아. 갑시다. 구독자, 아. 이렇게 해서, 이쯤에서 따세.
오. 아! 아, 진짜 하필 저기 카타나 들었어요. 아! 아, 조여소총. 대박인데? 아, 할 수 있는데. 자, 구독자님 화이팅. 와, 근데 구독자님 잘하긴 잘해요, 근데. 근데 우리 팀이 이겼어요, 근데. 에반데라고 하면서 저희가 이겼어요. 지금. 깜짝! 네! 이거 뭐예요, 진짜? 아, 할 수 있어요, 구독자님. 구독자님, 나이스. 헤드 맞춰요, 헤드. 구독자님, 헤드 맞추면 돼요. 카타나. 리볼버? 저격소총. 저격총. 저 갑시다. 카타나. 아, 할 수 있어요. 구독자님 할 수 있어. 할 수 있어, 구독자님. 구독자님 할 수 있어요. 할 수 있어요. 구독자님 할 수 있잖아요. 구독자님. 저 구독자님 믿어요. 오, 나이스. 아, 시간 다 됐다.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 바꿀게요. 활로. 활로 바꿀게요. 자, 여기 가서 저격자리 가서 활 쏠게요. 오케이, 헤드 맞췄다. 아, 네. 잠깐만요. 아, 죽었어요. 아, 급사가 되어버렸네요. 4대4. 잠깐, 가죽 카프, 아, RPG입니다, RPG. 저 RPG 들으면은 뭔가 이길 수 있을 것 같기도 한데 못 이길 것 같아요. 뭔가. 아, 할 수 있을 것 같은데. 아! 따세. 아픈데요?
잠깐만요, 잠깐만요. 구독자님, 예, 구독자님? 나 구독자님 없으면 제가 어떻게 이겨요? 잠깐만요. 오케이, 아. 아니, 이거 어떻게 이겨요? 이렇게 해서, 자, 화법으로 한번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
아니, 소리 먹어. 엄마 안 먹어.
자, 저는 오늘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모두들 안녕!